김명수 기자, 뉴시스에 따르면 서울 지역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9명 발생했다. 직장, 요양시설, 카페, 사우나, 병원 등 곳곳에서 일상감염이 이어지면서 서울 확진세가 꺾이지 않고 있다. 14일 서울시에 따르면 이날 0시 기준으로 서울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전날 0시보다 69명이 증가해 6,648명으로 나타났다. 서울의 일일 신규 확진자는 이달 들어 증가 추세다. 1일 25명, 2일 22명, 3일 42명, 4일 50명, 5일 40명, 6일 37명, 7일 54명, 8일 46명, 9일 35명, 10일 45명, 11일 53명, 12일 74명, 13일 69명이다. 당일 확진자 수를 그 전날 검사 건수로 나눈 확진율, 양성률, 은 13일 기준 1.4%로 12일, 1.8% 보다 낮았다. 평균은 1.1%다. 신규 확진자 69명의 감염 경로는 동대문구 에이스희망케어센터 관련 6명, 누적 57명, 동작구 모조카페 관련 5명, 누적 7명, 강서구 소재병원 관련 4명, 누적 8명, 강서구 사우나 관련 3명, 누적 8명, 용산구 국군복지단 관련 2명, 누적 13명, 강남구 헬스장 관련 2명, 누적 55명, 강남구 CJ텔레닉스 관련 2명, 누적 33명, 생일 파티 모임 관련 1명, 누적 11명, 서울음악교습 관련 1명, 누적 25명, 강서구 가족 관련 1명, 누적 12명, 강서구 보험회사 관련 1명, 누적 31명, 성동구 시장 관련 1명, 누적 20명, 이다. 해외 유입 6명, 누적 497명, 타시, 또 확진자 접촉자 6명, 누적 289명, 감염 경로 조사 중 8명, 누적 1,109명, 이전 집단 감염과 산발적 확진 사례로 구성된 기타는 20명, 누적 4,361명, 이 발생했다. 지역별로는 동대문구 17명, 강서구 9명, 노원구 5명, 성북, 동작, 중구 각각 4명, 용산, 은평구 각각 3명, 강북, 서대문, 관악, 서초, 강남, 송파구 각각 2명, 광진, 중랑, 마포, 구로, 영등포구 각각 1명이다. 기타는 3명으로 집계됐다. 자치구별 누적 확진자 수는 관악구가 493명으로 가장 많았다. 이어 송파구 454명, 강남구 388명, 성북구 373명, 강서구 354명, 노원구 351명 등의 순이었다. 서울 확진자 6,648명 가운데 715명은 격리 중이다.
5,853명은 퇴원했다. 사망자는 1명이 늘어 80명으로 나타났다. 전국적으로는 이날 0시 기준으로 28,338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전날 대비 205명이 늘어난 수치다. 이 가운데 492명은 사망했고 25,636명은 퇴원했다. 2,210명은 격리 상태다.